한 달에 한 번 꼭 병원을 찾는다는 한미순 씨를 만났습니다.
오늘은 술 드시면 안 되고요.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시거나 목욕탕이나 사우나 가셔도 안 돼요. 따끔해요. 네, 맞아요. 이거 주- 약 들어갈 때 엄청 아파요.
<laughs>
엄청 아프시죠? 네, 꾹 누르세요. 꾹 누르세요. 오늘 열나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타이레놀 같은 거 드시면 돼요.
오늘도 어김없이 예방주사를 맞기 위해 병원을 찾은 미순 씨. 이제는 익숙한 일상입니다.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고 이래서 원래 예방접종은 제가 제때제때 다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막 가렵고 이래가지고 미리 지금 맞으러 온 거예요, 병원에.
집으로 돌아온 미순 씨.
뭐 먹어야 되는데 뭐를 먹어야 되나.
곧장 주방으로 들어가 점심 준비를 하는데요.
아씨, 왜 이렇게 오늘따라 어지럽지? 그러니까.
최근 자주 어지럽고 몸이 무거워졌다는 미순 씨. 그 후로 식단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면역력 관리를 위해 미순 씨가 선택한 식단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녀가 선택한 생존 방식은 찐 채소와 두부, 그리고 간을 하지 않은 자연식. 하지만
아, 진짜 못 먹겠다. 아, 진짜 살라고 먹는 거지. 이렇게만 먹으면 진짜 못 살겠네.
억지로라도 건강식을 챙기는 데는 그녀만의 절박한 사정이 있습니다.
고기를 엄청 좋아했죠. 근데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최근에 와서는 소화도 잘 안 되고 먹으면 화장실 직행이에요. 그리고 먹으면 또 이상하게 뭐 이렇게 한 번씩 두드러기 같이 났다가 또 없어졌다가 막 이래요. 그래서 무서워서 못 먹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야채 위주로 먹다 보니까 기력이 없어서 어지러운 건지 면역력이 자꾸 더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운동하러 가볼까?
한여름 삼십 도를 넘는 날씨. 그녀는 모자에 마스크까지 철저하게 온몸을 가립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요즘 뭐 자꾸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햇볕에 나가면 막 몸이 가렵고 그래가지고 다 가리고 한번 나가보려고.
면역력 저하로 인해 원인 모를 피부 발진에 시달리고 있다는 미순 씨. 그녀가 택한 특단의 조치는 바로 완전 무장 외출. 이렇게 철통 방어를 하고 도착한 이곳은 면역력도 챙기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기 위해 찾은 음악 연습실. 장구를 두드리며 그녀는 또 하루의 생존을 다짐합니다. 하지만
어, 어이씨. 아, 손에 힘이 없으니까 또 안 되네. 아,
심기일전, 다시 연주를 시작해보지만 장구채는 자꾸 손을 벗어납니다. 결국 연습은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꾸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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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손이 왜 이렇게 아프지? 아, 아 손톱도 다 까졌네. 아, 너무 아프다. 아, 이거 잡을 기운도 없어. 왜 이래. 장구도 다쳤네 이제.
그녀는 지금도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예전에는 이거 노래가 한 프레임이 돌아가면은 기본 사십 분 한 시간이었어요. 그래도 지치지 않고 그렇게 해갖고 한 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노래 한 곡이 한 사, 오 분, 삼, 사 분 되잖아요. 한 곡 치고도 자꾸 한 번씩 쉬어야 돼요. 너무 힘이 없으니까 그게 안 돼요.
그녀의 연주를 방해하는 건 단순히 체력만이 아니었습니다. 갈라진 손톱, 깨진 발톱, 작은 힘에도 통증이 밀려옵니다.
발부터 머리까지 수술 자국이 없는 데가 없어요. 어깨 수술하고 무릎 수술하고.
여러 차례 수술로 미순 씨의 몸은 말 그대로 만신창이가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통의 시작은 십 년 전 예고도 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냥 피곤했어요. 피곤했는데 그냥 일을 해서 피곤하다만 생각을 했죠. 제가 한 결혼하고 십이, 사, 십 년 넘게 다니던 직장을 처음으로 결근을 할 정도로 못 일어났던 거예요, 아침에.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무기력증과 극심한 피로. 처음엔 참아보려 했지만 일상조차 버거워진 끝에 결국 그녀는 병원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링거 한 대 맞으러 갔다가 그 건강검진 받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한번 받아봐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온 김에 한번 접수해서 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갑상선을 뭐 돈을 얼마 더 내면은 그거를 검사를 해준다 이래가지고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그게 발견이 됐던 거예요.
그녀의 몸을 무너뜨리고 있던 원인, 바로 갑상샘 암이었습니다.
진짜 청천벽력 같았죠. 그래서 와, 진짜 이, 이렇게 내가 끝나는 건가? 뭐 이제 그런 생각도 하고 많이 우울감도 오고 그랬었어요. 제가 이게 갑상선암 수술하고 나서부터 서서히 이게 하나씩 몸이 무너지는 거를 제가 느꼈거든요.
암 수술 이후 면역력을 회복하기 위한 전쟁은 벌써 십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늦은 아침, 그녀는 여전히 힘겨워 보이는데요.
아휴, 아휴, 일어나야 되겠다. 아, 아이고, 아우 힘들어. 아우.
아무리 오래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몸.
아유.
아침마다 침대에서 일어나는 건 그녀에게 또 하나의 싸움입니다. 피로를 이겨내기 위한 노력을 안 해본 건 아니었죠.
식이요법도 해보고 또 나름 또 운동 좋아하니까 운동도 해보고, 근데 안 돼요. 안 되고, 그러니까 모든 밸런스가 다 깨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역력이 이렇게 무서운 건지 저는 요즘 새삼 진짜 느끼고 있습니다. 누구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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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 싫어. 못 나가, 지금. 아, 몸이 영 아니어가지고. 야, 오랜만에 전화했는데 어디로 갈까? 알았어. 꽁꽁 싸매고 나가볼게. 어, 좀 이따 보자.
한 통의 전화. 불안함과 반가움이 교차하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도착한 미순 씨. 식탁엔 푸짐한 아귀찜이 올라와 있습니다.
와, 푸짐하다. 이거 먹어도 돼?
그, 그러게 맨날 어떻게 야채만 먹어. 뭐 한번 먹어봐야지.
오, 그래?
어, 뭐 해물이니까 괜찮겠지 뭐.
아, 진짜?
야, 먹자, 야.
어, 어, 어.
먹어, 먹어. 야, 먹어, 먹어.
야, 이거 그러면은, 야,
응, 응.
오랜만에 친구와 마주한 자리. 잠시나마 웃고 떠들며 음식을 즐기던 그때.
어?
왜?
응?
왜, 왜?
아니, 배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잠깐.
왜? 어떻게?
잠깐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우, 어머.
오랜만에 맛보는 자극적인 음식에 놀란 듯한 미순 씨의 위장.
괜찮아?
글쎄, 아씨.
왜 그러지?
몰라. 갑자기 배가 뒤틀리는데.
이때 또다시 복통이 밀려옵니다.
잠깐만. 아, 미안해. 먹는데 자꾸 화장실.
결국 몇 입도 채 먹지 못하고 젓가락을 내려놓고 말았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친구도 만났길래 먹으려고 그랬더니 또 다시 시작됐나 봐요. 장염이 이게 장염을 달고 살아요. 힘들어요. 면역력이 이렇게 몸을 힘들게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다시 가자.
식사 후 면역력 회복을 위해 산책을 택한 두 사람. 하지만 계단을 오르던 미순 씨, 점점 걸음이 느려지고 결국 발걸음을 멈추는데요. 미순 씨가 걱정돼 자리를 뜨지 못하는 친구. 힘겹게 계단을 오르는 미순 씨를 지켜보던 그 순간
왜 그래? 아, 괜찮아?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아 힘들어.
큰일이다, 사람 잡겠다.
갑작스럽게 몸에 이상 반응이 찾아온 겁니다.
야, 얼른 또 뭔가 좋은 걸 먹어야 되겠다. 아, 암 수술하고 나서 좋아져야 되는데 안 좋아져서 너무 걱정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 그녀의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좀 저혈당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이게 안 보인다고 그래야 되나? 그냥 다리 힘도 풀리면서 일시적으로 그냥 하얘져요. 그래서 그냥 주저앉는 거예요.
실제로 미순 씨는 각종 혈관 질환까지 함께 앓고 있었는데요. 이 모든 것의 뿌리, 바로 약해진 면역력이었습니다.